우리 함께 보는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28절입니다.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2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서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오늘은 3.1절 기념하는 날입니다. 1919년에 3.1절 독립을 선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만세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엄청난 희생자를 냈을 뿐 독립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26년 후에 1945년 8월 15일에 이제 독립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독립이 찾아왔어요. 원자탄 투하, 그리고는 일본이 백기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입니다. 그 재앙으로 교만한 인간 왕이 또 인간 제국이 굴복을 당했습니다. 출애굽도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독립시켜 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라 모든 오는 세대에게 보여주신 본보기입니다. 여기도 재앙이라는 요소가 핵심으로 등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12장을 읽었지만은 11장 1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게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라. 하나님 백성이 9 재앙이 이제 끝나고 10재앙이 애굽에게 임한 후에 그것을 떠나서 자유를 찾게 되는 이러한 예언을 이제 주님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 백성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 시기에도 마지막 현상에 재앙이 있습니다. 재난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재난이 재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그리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여기 모든 족속이라고 나오는데 스가랴 12장 12절을 보면 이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모든 족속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이 오신 것을 보고 그 자기들이 찌른 자를 보는 아픔도 있었지만 그러나 이게 다른 의미도 있어요. 굉장히 지금 애통하고 통곡하며 주님을 맞았다고 하는데 얼마나 그 재난의 두려움이 컸으면 아, 주님이 오셨구나, 이제 우리는 살아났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환난이 닥칠 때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요즘 들어서 조금 그런 두려움을 느끼는데 출애굽 사람들은요, 이미 있은 9 재앙 때문에 패닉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별해 주신다고 해서 이제 계속 구별이 돼서 해를 입지는 않았지만 매번 재앙이 닥칠 때마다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이게 내게도 닥칠까 하는 두려움에 휩싸이는 것입니다. 마지막 애굽을 빠져나올 때까지 그런 마음을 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기까지 이제 이러한 재난이, 재앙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일어날 텐데 어떻게 나를 지킬 것인가? 어떻게 우리를 지킬 것인가? 오늘 본문이 우리가 이러한 던진 질문에 대해서 3500년 전에 하나님이 답을 제시해 준 거예요. 실제적 사건을 통해서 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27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자녀가 물어요. 뭐라고 물으느냐? 26절, 27절 보니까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자녀가 묻습니다. 이 사건을 경험해 보지 못한 후세를 얘기합니다. 우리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여기 재앙도 얘기해주고 구원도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재앙이 있지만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냐 하는 걸 후세에게 알린 사건이 바로 이 출애굽의 사건입니다.
그리고는 구원이 있었고 그것은 유월절이라는 예식으로 이제 전해져 왔는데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그 유월절 예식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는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출애굽의 말씀을 예식은 하지 않을지라도 말씀의 의미와 원리를 바로 깨달아야 지금 당하는 두려운 상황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최소한 세 가지 원리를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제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20절이 상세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읽은 우리 본문 21절부터 28절은 조금은 이제 요약해서 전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것과 연결해서 오늘 본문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원리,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재앙을 맞지만 두렵지 않고 구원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가? 자, 21절의 첫 번째 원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아라. 너희의 가족대로 유월절 양을 잡는 것. 이게 이제 첫 번째 원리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족을 이뤘습니다. 애굽에서 엄청난 민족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이후로도 민족으로 이동하고 민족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거대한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재앙의 시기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무엇을 지시하느냐? 가족대로 모여라. 가족대로 유월절 양을 잡아라. 이 가족이라는 게 혈통의 의미만 있지 않습니다. 4절에 보면은 가족이 어떤 단위인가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12장 4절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다. 예, 이 어린 양 한 마리를 먹을 수 있는 숫자, 이게 가족 단위입니다. 한 가족이 어린 양 하나를 소화해내기가 굉장히 힘들면 이웃 사람들을 초대하여서 그 수를 채워라. 그 어린 양 한 마리를 함께 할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숫자가 이후에는 관습으로 10명 정도로 전해져 왔어요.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냈죠? 12제자와 함께. 그 13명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하나님이 한 가족의 단위를 어린 양 한 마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단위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 물론 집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그 정도라고도 할 수 있지만 나눔이 가능한 숫자라는 거예요. 나눔. 한 어린 양을 중심에 두고 나눔이 가능할 수 있는 숫자로 하나님이 재앙의 때는 묶어주셨다.
애굽 전역에는 애곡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집, 그 집집마다 안에는 두려움이 있지만 나눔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지속된 어떤 형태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 6절에 보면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라. 그러니까 구원이 있던 그 밤에 하나님이 지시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많은 교회들이 많은 규모의 또 회중을 두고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앞으로 재난이 더 심해지게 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지혜를 배우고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작은 단위의 모임을 활성화해야 되고 크게 모이는 것에 중점을 두던 것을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다가올 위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70 몇 개국이 한국인을 입국 금지시켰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제 선교사님들은 아마 어쩌면 뭐 이거는 앞으로 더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그러한 빗장이 풀려지기를 원하는 것이지만 만약에 그것이 계속이 된다 하면은 나가신 그 선교사님들이 마지막 추수의 일꾼이에요. 참 이러한 국면이 찾아올 것이라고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언제든지 이러한 국면은 다시 찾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오늘 주신 재앙을 대비하는 말씀에 우리가 굉장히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원리는 피를 집 문에 바르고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하는 거예요. 23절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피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를 먼저 이 출애굽 사건 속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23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피를 보신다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멸하는 자를 통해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는데 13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자, 보세요. 재앙이 내가 조심해서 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피난처 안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피가 발라진 집 안에. 우리 주님이 이 피를 또한 상징하기, 이 피가 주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가 발라진 그 장소 안에 우리가 머물러 살아야 합니다. 사전 대비 훈련도 있었어요. 대피 훈련이라고 할 수 있는 사전 대피 훈련이 9장 19절부터 21절에 보면 나옵니다. 거기 한번 찾아가서 볼게요. 9장 19절에서 21절에 보면 거기 하나님이 대피하라 하신 말씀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그대로 두었더라. 그래서 다 죽었어요. 우박에 맞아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라는 것을 신앙의 세계에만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출애굽의 역사가 현실입니다. 지금보다도 1000배는 더 두려웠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피하게 하신 장소에서는 사람들이 목숨을 구했습니다. 궁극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 안에 산다는 게 이게 무슨 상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뭐 개념 정도로 알고 삶은 삶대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집을 구별하고 했듯이 우리의 삶이 세상과 확연히 구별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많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가 담벼락도 없이 뭐 어디든지 막 오갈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지 않습니다. 딱 보았을 때 아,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가지 말아야 되는구나 하는 걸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분별을 할 수 있게끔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섞인 문화가 아무런 위협적인 상황이 아닐 때는 나에게 별로 그렇게 장애물 같이 느껴지지 않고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이 섞인 문화가 위협적인 상황과 맞물리면은 대단히 위험해지는 거예요. 대단히.
우리는 지금 뭐 집 밖에도 잘 안 나가려고 하는 판인데 과연 우리 집안에는 그러면 거룩함이 머물러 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피하게 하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일상에서 거룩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23절에 보면요, 재앙은 우리에게도 다가와요. 지나갈 뿐이지 우리하고 상관없이 밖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오는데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만은 안 되는 거고 예수님의 피가 발라진 삶 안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또 하나 무서운 경고가 뭐냐면은 23절 마지막쯤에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23절 마지막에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치지 못하도록 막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치고 허락이 없으면 못 치는 아주 무서운 경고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잖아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허락이 아니면 우리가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그게 이 유월절 사건이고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하는 믿음을 요구하실 때 가르치시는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구별해 주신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과 그 삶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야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제 세 번째 이제 원리를 우리가 11절에서, 이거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앞에가 상세하게 더 말씀을 해준 것인데 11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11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집안에서 이러고 먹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옷을 다 입고 지팡이를 짚고 그리고 급히 먹으라. 무슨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떠날 채비를 다 갖추고 있으라는 겁니다. 떠날 채비를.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도 말씀하셨잖아요. 누가복음 12장 35절 36절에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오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어라. 삶의 단위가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야만 이 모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삶의 단위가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우리의 경각심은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경각심을 일으켜주는 진리가 뭐냐? 우리는 언제나 떠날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를 부르실 수가 있다. 떠날 채비를 하면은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런데 떠날 채비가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롯의 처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다 멸망하고 지금 불덩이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뒤를 돌아보잖아요. 그런 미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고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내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우리가 떠날 채비를 하고 살아야만 이 모든 재앙이 내게 두렵지 않습니다. 뭐 병에 걸리면은 내가 그 병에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 병 이후에 내 삶은 망가지지 않을까? 누가 나를 보고 다 외면하고 나 혼자 남는 것이 아닐까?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우리에게 생길 수가 있으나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살아가라 하는 말씀을 주님이 오늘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다 정리를 해서 우리 마음에 담고 있을 때에 두려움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때를 오히려 대비해야 됩니다. 지금은 재난의 시작입니다. 이런 경험을 우리가 언제 해봤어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오늘 주신 말씀의 원리로 돌아오게 해준다면은 이 재난은 우리에게 은혜이고 또한 앞으로 살아갈 삶을 대비할 수 있는 기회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짧게 정리하면 우리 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눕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의 모임이 아주 가깝게 그리고 서로를 챙겨줄 수 있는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친밀한 관계로 교회가 다시 회복이 돼야 됩니다. 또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분별된 거룩한 생활을 하고 내 삶에 다른 사람이 초청을 받았을 때 그 사람에게 그것이 안전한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늘 유지하고 살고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서로가 떠날 채비를 하고 주님 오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이 오실 때 정말 이 땅이 얼마나 두려운 곳이었는지를 우리는 통곡하고 주님을 맞이하면서 그 마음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미 애굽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애굽을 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다시 애굽을 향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광야 인생으로 하나님이 나그네로 바꾸어 주셨지만, 그러나 그럴 때이기 때문에 주님이 공급하시고 주님이 돌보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영원한 약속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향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든 삶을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갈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여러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두려움과 어려움으로 찾아오지 않기를 원하옵고, 하나님께서 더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게 하시려는 기회인 것을 알고 다시금 교회의 의미를 새기고 우리들의 교제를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언제든 우리 안에 하나님이 머물러 우리를 지켜주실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것도 이 거룩한 삶에는 나쁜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는 삶을 살게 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이제 떠날 채비를 다 하고 살게 하소서. 하루하루를 충성되게 살게 하시고 오늘이라도 주님이 오시면 맞이할 수 있는 대비를 하며 우리 모두가 다 주님 바라보고 천국 향해 나가는 나그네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